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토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일곱 시 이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어, 지금 제가 손범규 농합육묘장에서 이모작으로 가야산 딸기 육묘라는 상호로 딸기 모종 삽목을 원래 처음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제가 있는 요 하우스는 제가 운영하는 하우스, 단독 하우스 세 동 중에 세 번째 하우스입니다. 세 번째 하우스고, 어제 그저께 칠월 십일 날 여기 지금 하우스 한 동에 터널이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 터널 세 개하고 조금 네 개째 조금 한 육천 주 정도 삽목을 그저께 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조금 모자란 거는 방금 전에 제가 익산에 가서 만 천이백 주 구해 가지고 내일 이제 삼 일째 삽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칠월 십일 날 어 어제 그저께 이제 오늘 이 일째, 만 이 일째입니다. 그래서 만 이 일째 삽목하고 만 이 일째 생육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기록을 남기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 제가 저 드론 입구 쪽을 보면서 좌측에 좌측에 이 모종은 제가 우리 지역의 고등학교 후배한테 어, 유인육묘 끝모를 제가 이제 우리 계절 노동자 신디하고 레이어 두 명하고 저하고 해서 잘라 가지고 저희들 직접 작업을 해서 저희들 좋은 창고에 보관했던 모종 삽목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만 이 일째인데 지금 요렇게 어, 쏙잎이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만 이 일째 요 정도 되면 아마 뽑아보면 이제 뿌리가, 새 뿌리가 조금씩 내리는 뭐 일 밀리미터에서 이제 뭐 몇 밀리 이렇게 내리는 단계가 아닐까 그렇게 추측이 되고, 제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요렇게 핀을 먼저 뽑고, 어, 요렇게 보면 약간 요, 요 보면 들썩들썩 하는 게 뿌리가 이제 내린 듯한 느낌. 그래서 요게 뽑아 보면 한 일 센티미터 내외 뿌리가 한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여섯 개, 일곱 개, 요렇게 중심 뿌리가 이게 이제 주근인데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런 상태에 있는 것들은 보시면 요렇게 뿌리가 이제 일 센티미터 정도 자라고 요렇게 쏙잎이 올라옵니다. 근데 요 보시면 요렇게 쏙잎이 올라오는 것들이 이제 제법 어제보다 이제 비율이 많습니다. 그래서 비율적으로 보면 제가 여기 아직 안 올라오고 요거 올라오고 요래 한번 보시면 올라오고 요 감 잡았고 요렇게 여기는 아직, 아, 요도 약간 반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요 삼중 터널을 삼 일 정도 이렇게 이제 햇빛을 차단해서 광합성 작용을 차단해서 뿌리를 내리는 작업을 삼 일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만 이틀째인데 비율적으로 보면 뭐 정확하게 이제 판단은 안 되지만 그래도 굉장히 한 사오십 퍼센트 이상은 되지 않을까. 지금 여기서 보면 여기도 지금 다 올라오고, 어, 여기도 이렇게 속잎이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는 없고, 여기도 올라오고, 요렇게 대충 봤을 때 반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좌측의 모종들은 정상적인 모종은 이렇게 아무 무리가 없이 아주 잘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세 번째 하우스는 정상적으로 삽목이 되지 않나 싶고, 요 오른쪽에 여기 그저께 삽목할 때 제일 먼저 심었는데 여기 처음부터 어, 삼천오백 주 요 우리 거창읍에서 귀농하신 분한테 구해 온 건데, 그분들이 이제 모종을 심고 소독까지 이렇게 이제 그날 물에 이제 담궈서 소독까지 하고 이제 심다가 남은 모종을 사왔기 때문에 잎이 조금 사올 때도 좀 질그러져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뿌리가 보니까 괜찮아서 뿌리가 새 뿌리가 내리고 그런 단계라서 제가 뭐 돈을 지불하고 이제 사왔지만, 지금 보시면 여기도 어 요렇게 속잎이 요렇게 이제 올라옵니다요. 지금 여기서 보면 다섯 개 중에 지금 한 둘, 세 개가 올라오고, 여기도 한 둘, 두 개가 올라오고, 어 지금 여기도 뭐 한 특별한 무리 없이 무난하게 올라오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고, 여기 지금 어 요렇게도 보시면 요렇게 줄 잎은 이렇게 좀 질그러지지만은 속잎은 올라오는 거다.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 요 세 번째 저희들 하우스에도 여기 삼천오백 주가 조금 음 모종이 이제 잎이 이제 좀 정상하고 조금 다르게 그런 상태에서 구입한 걸 가지고 왔는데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표가 이렇게 나고, 그래도 요렇게 이제 속잎은 이렇게 나는 그런 단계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저희들이 정상적으로 삽목한 것들, 아, 확실히 모종이 조금 질그러지고 여기도 질그러지고 했지만은 여기도 이제 속잎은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두고 봐야 되고, 요쪽은 이제 제 고등학교 후배한테 가지고 온 모종입니다. 그래서 요 모종이 보시면 쏙잎이 아주 정상적으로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삽목 이 일째인데도 아 이번에 세 번째 하우스는 저희들 삽목이 정상적으로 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판단할 정도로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한 반턴 올라오지 않나 그런 정도로 생각이 들고, 내일 되면 뭐 거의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됩니다. 또 내일도 뭐 당연히 제가 소식을 육묘 일기 쓰듯이 제가 매일 영상을 찍을 계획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제일 가출만 보더라도 하나, 둘, 세 개, 네 개는 감자받고 한 개 요게 지금 아직까지는 반응이 없고, 근데 여기도 지금 반응이 없는 것도 아마 제 생각에는 아 뿌리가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역시 여기도 약, 약간 뭐 일, 십 밀리미터는 안 되게 한 영 점 육칠 밀리미터 될 정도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째 세 번째 하우스는 거의 정상적으로 삽목이 되지 않나 그런 판단이 되고, 음, 지금 밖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터널 세 개는 이제 어제, 아, 그저께 완벽하게 다 했고, 보시면 여기도 삽목이 이만 오천 주는 제가 논산에 가서 이거는 사온 건데 그렇고, 요쪽에 마지막에 심은 터널인데 여기는 속도가 이제 오후에 심다 보니까 딱 요거는 이틀 됐고, 그래도 속잎이 요렇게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저희들이 이제 첫 번째 하우스는 제가 첫날 두서없이 관리가 좀 소홀해서 많이 실패를 했고, 또 두 번째 하우스는 물은 줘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했는데 조금 더 이제 발전이 되었고, 세 번째 하우스는 제가 이제 거의 정상적으로 되지 않나 싶고, 그래서 요 네 번째 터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심은 게 한 육천 주 됩니다. 육천 주 되고, 그리고 저 앞쪽에 들어오는 입구 쪽에요 지금 비어 있는 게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만 천이백 개가 이제 심어야 될 땅인데, 그래서 내일 이제 아침 여섯 시부터 우리 이제 필리핀 계절 노동자 신디하고 레이하고 내일 좀 잔업을 하더라도 둘이서 내일 요거 한번 마무리를 해보려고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세 번째 터널 요 한 거, 이것은 뭐 아주 정상적으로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보기도 좋고, 지금 제가 수분을 거의 백 퍼센트로 맞춰서 공급하고 있고, 오늘 일곱 시까지 스프링클러 돌렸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물이 이렇게 뭐 잎에도 안 마르고 이렇게 잘 있고, 보면 여기도 요거는 아직 반응 없고 여기는 쏙잎이 올라오고, 지금 뭐 쏙잎 올라오는 것들은 뽑아보면 뿌리가 요런 거는 뭐 최소한 일 센티미터는 자랐지 않은가, 요 보시면 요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자랐고, 요거는 정상적으로 자랐고 안 올라오는 것들도 제 생각에는 이제 뿌리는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요게 다문 영 점 일 센티미터라 이거 보시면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요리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세 번째 하우스는 정상적으로 삽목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오늘 손범규 농합육묘장 그저께 칠월 십일 날 삽목하고 오늘 삽목 후 만 이 일째 생육 상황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